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금 절세와 자산 승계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강의에서 자녀법인을 활용한 절세 방법과 가업 승계에 대한 내용을 다뤘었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직 영상 시청 못하신 분들을 위한 강의 끝부분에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꼭 시청 바랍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속세 절세가 어떻게 가능한지, 그리고 이를 위한 법적 근거와 전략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시작해 볼까요? 자녀법인을 특정법인이라고도 하죠. 자녀법인을 활용하면 상속세 대비 팔십 퍼센트 이상 절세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자녀가 태어난 순간부터, 결혼할 때부터, 혹은 지금부터라도 시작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부동산 사전 증여가 아닌 기업을 운영하는 분들은 어떻게 절세할 수 있을까요? 방법은 비슷합니다. 기업의 주가를 낮추고 법인에게 자산을 이전하면 역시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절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업을 상속할 자녀가 없는 경우는 어떨까요? 이런 경우엔 다른 방안을 고민해야겠죠. 극단적으로는 해외 이민까지도 고려할 수 있지만 단순히 세금 절감을 위해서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정말 팔십 퍼센트 절세가 가능한 걸까요? 혹시 과장된 건 아닐까요? 불법적인 요소가 있는 건 아닌지 걱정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은 법적 근거를 바탕으로 어떻게 팔십 퍼센트 절세가 가능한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사전증여에 대해 다시 정리해 볼까요? 사전증여는 세법상의 공식 용어는 아니지만 쉽게 말해 미리 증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한 증여가 아니라 철저한 절세 계획이 반영된 증여를 뜻하는 거죠. 사전 증여를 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를 들어 이백억 원 상당의 부동산을 상속하게 되면 상속세와 취득세로 약 구십오억 원을 내야 합니다. 이 세금을 마련하기 위해 부동산을 헐값에 팔면 자녀에게 돌아가는 실질적인 금액은 줄어들겠죠. 그럼 상속세를 피하려고 살아있을 때 부동산을 팔고 증여하면 어떨까요? 오히려 더 불리합니다. 부동산을 팔면 양도소득세가 발생하고 이후 증여하면 절세 효과도 없습니다. 따라서 건강할 때 미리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 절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팔십 퍼센트 절세가 가능한 원리는 무엇일까요? 핵심은 과세 표준을 낮추는 것입니다. 평가를 통해 낮추는 방법입니다. 부동산 시가 또는 감정가 기준과 기준시가의 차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기준시가는 감정가의 약 오십 퍼센트 수준이므로 과세 표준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법인세율 활용 방법입니다. 상속세와 증여세는 오십 퍼센트에 달하지만 법인세는 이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따라서 법인을 활용하면 추가 절세가 가능합니다. 법인세 추가 절세 방법입니다. 법인세 이십 퍼센트를 그대로 내는 것이 아니라 구 퍼센트 세율을 적용하거나 심지어 영 퍼센트까지 낮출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오십 퍼센트 절세 후 추가로 육십 퍼센트를 절세하면 실질적인 세금 부담이 이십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즉, 백억 원의 상속세를 내야 하는 경우 사전증여를 활용하면 이십억 원만 부담하면 되는 거죠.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겁니다. 부동산은 감정평가를 받아야 하는 것 아니냐? 아, 맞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감정평가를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상증세법 제육십 조 일 항에 따르면 상속세 및 증여세는 상속 개시일 또는 증여일의 시가로 평가합니다. 그리고 제육십 조 이 항에서는 불특정 다수인 간의 거래가 있는 경우 그 가격을 시가로 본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감정가가 없다면 기준 시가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기준 시가 적용이 가능한 이유는 감정가를 필수적으로 요구하는 규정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법인을 활용할 경우 어떻게 절세할 수 있을까요? 상증세법 제사 조의 이 삼 항에 따르면 법인이 자산을 증여받으면 법인세를 내지만 증여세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단, 증여의제 규정 제사십오 조 삼, 사, 오 항에 해당하면 증여세도 부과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증여의제 요건을 피하면서 법인으로 자산을 이전하면 팔십 퍼센트 절세가 가능합니다. 오늘은 사전증여와 법인을 활용한 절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팔십 퍼센트 절세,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다만 철저한 계획과 법적 근거를 기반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법인을 활용한 절세 실행 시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상속세 및 증여세 대폭 감소, 자산의 안전한 관리 및 이전, 사업 운영의 연속성 보장이 있습니다. 나다. 단점은 복잡한 법적 절차, 지속적인 관리 필요, 잘못된 운영 시 세금 추징 위험이 있습니다. 절세 계획 수립 시 주의할 점입니다. 세무사, 변호사 등 전문가의 조언이 필수입니다. 관련 법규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단기적 이익보다 장기적 안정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상황 변화에 따라 계획을 조정하고 정기적 검토가 필요합니다. 절세 전략의 실제 적용 사례, 초기 상속 예정 금액 이백억 원을 보유한 자산가가 상속세와 취득세로 약 구십오억 원 납부 예정이었습니다. 사전 증여 후 과세 대상 금액을 백억 원으로 낮췄습니다. 그 과정에서 부동산 평가 절감을 통해 과세 표준 오십 퍼센트 낮췄습니다. 최종 납부 세금은 이십억으로 낮췄습니다. 결론적으로 법인 활용 및 추가 절세 전략으로 팔십 퍼센트 절세 달성하게 된 것입니다. 절세 전략 실행 단계는 정확한 자산 가치 파악을 위해 현재 자산을 평가합니다. 세무사, 변호사 등 전문가 상담을 진행합니다. 개인 상황에 맞는 절세 전략을 수립합니다. 필요한 법적 절차를 진행하고 정기적인 검토 및 조정을 통한 지속적 관리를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강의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